지금은 롯데백화점 노원점에서 이번 주 일요일까지 어, 용인의 농부들하고 함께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꿀하고 매실 또 건강에 좋은 제품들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 며칠 전에 유튜브에 댓글로 김태희님께서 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계속 행사를 나가다 보니까 좀 바빠서 또 답변 드리거나 영상 만드는 게 조금 제약이 돼서 오늘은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어, 김태희님께서 왼쪽 엄지와 검지 사이, 아마 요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에 또 많이 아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럴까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어, 여기가 아픈 경우는 우리 경락상으로는 대장경락이 두 번째 손가락부터 쭉 따라서 올라가고요. 또 폐의 경락이 겨드랑이에서부터 엄지손가락 쭉 따라가기 때문에 아마 대장이라던가 폐랑 연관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우리 체했을 때 엄지랑 검지 사이 이렇게 이제 눌러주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아프게 되면은 또 장이라던가 또 체하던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네 번째 손가락의 맨 끝에 관절 이 부분에서 상응점을 찾아서 한번 자극해 보라 라고 답변을 드렸었는데 또 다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예, 제가 원래 폐 기능이 안 좋아요. 가끔 숨이 찰 때도 있고요. 현재 오른쪽 서혜부부터 고관절에 이상이 있는지 가끔씩 발을 디딜 때 딱 소리가 날 정도로 아파요. 그래서 요즘 교정치료 받고 있습니다. 도수치료, 이런 식으로 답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간단하게 상응요법 찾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특히 고관절 부분도 아프시다고 하시니까 그 부분에 대한 상응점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엄지랑 검지 사이가 대장경락이 지나가고 또 폐경락도 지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응점을 찾으면 네 번째 손가락에서, 왼손이 아프시다 하시니까 왼쪽이죠. 네 번째 손가락에서 대장경락 상은 바로 요 부분이잖아요. 네, 네 번째 손가락 바깥쪽 라인, 손톱 있으면 손톱의 바깥쪽 라인에서 내려오는 지점에서 요 부분 정도가 됩니다. 이 부분을 또 전문적인 도구가 있으면 전문 도구를 이용하셔도 좋은데, 없으면 볼펜 등을 이용해서 살살 살살 이렇게 굴려봐서 가장 예민하게 아픈 지점을 찾아주시면 좋고요. 네, 신중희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살살 굴려서 상응점을 먼저 찾아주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이 자리에 대한 상응점이다. 이 부분이 아픈 것에 대한 상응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우리 몸으로 따지면 어디가 될까요? 가운데 손가락을 중심으로 왼쪽에 있는 네 번째나 새끼손가락은 왼쪽 팔다리가 되고요.
오른쪽 편에 있는 두 번째랑 또 엄지손가락은 오른쪽 팔다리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 사연을 주신 게 오른쪽 서혜부와 고관절이 아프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오른쪽 서혜부와 고관절, 여기는 또 팔부터 해서 쭉 가는 부분이고, 특히 이제 엄지손가락 쪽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바로 맨 끝에가 발목, 그 다음에 두 번째 관절이 또 무릎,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고관절 부분에 해당이 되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몸에서는 바로 오른쪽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손 부분을 중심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상응점이 되겠고요. 오른쪽 고관절이 아프다고 하시게 되면 오른손에서 고관절 부분은 바로 새끼손가락의 이 부분이 되겠죠. 이 자리가 바로 왼손에서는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이렇게 대응이 되는 거죠. 엄지손가락 있는 부분, 또 새끼손가락 있는 부분. 그래서 새끼손가락의 이 맨 첫 번째 관절 이 부분에서 볼펜으로 살살 굴려서 가장 예민하게 반응이 나타나는 지점을 찾아서 주시면 좋겠고요. 볼펜으로 굴리기 어려우면 손가락을 이용해서 살살살 이렇게 이제 문질러 보는 겁니다. 천천히 문질러 봤을 때 다른 부위보다 아픈 데를 찾으시고요. 이왕이면 마사지 전용 크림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 이런 데 이렇게 발라주고 살살 문질러 주시거나, 또는 지금 알려드렸던 것처럼 새끼손가락의 이 부분에다가 크림을 발라주시고 지그시 누르다 보면 다른 부분보다 유난하게 새끈하게 불편하고 아픈 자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특히 사연 주신 김태희님께서는 턱하고 욱하고 이제 굉장히 통증이 심하게 나타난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을 살살 굴리다 보면 다른 부분보다 유난히 아픈 자리가 나타나거든요. 거기를 중점적으로 우리 마사지 전용 크림을 발라주시고 부드럽게 세지 않게 살살 마사지 해주시면 좋고요. 저는 요 부분, 요 부분 전체적으로 살살 강하지 않게 마사지 해주시면 좋고요. 이왕이면 혹시 가능하시다고 하게 되면 이 자리에다가 뜸을 떠주시면 좋은데, 제가 오늘 여기 행사장에는 뜸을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집에서 또 뜸 자리를 찾아서 이제 자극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사지도 끝나고 또 뜸도 뜨신 다음에는 서암봉을 이용해서 서암봉 이 부분은 이제 상응점 부분은 중짜리 큰 것을 이용해서 이제 붙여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평상시에도 폐 기능이 좀 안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경락적으로도 또 폐랑 대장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폐 기능과 대장 기능을 조절해주는 혈자리도 같이 알려드리면, 음, 방금 전에 알려드렸듯이 대장은 바로 네 번째 손가락의 바깥쪽 라인에서 맨 끝에 관절, 상응점도 이 부분에서 찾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바로 번호로는 디 삼 번 정도가 되는 거고, 또 대장 기능을 조절해주는 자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폐는 안쪽에서 새끼 네 번째 손가락 안쪽에서 안쪽 능선을 쭉 따라가다가 이 맨 끝에 관절하고 만나는 이 자리 있죠? 네, 이 부분, 이 자리 부분이 바로 폐 기능을 조절해주는 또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니까 평상시에 이 자리도 서암봉 붙이시고 살살 부드럽게 마사지도 해주시고 또 어, 뜸도 떠주시고 서암봉도 붙여주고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또 평상시에 또 가슴, 가끔 숨이 찰 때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숨 찰 때는 어느 부분이에요? 숨 찰 때는 장부로는 폐와 관련되는 거고, 그 다음에 숨 찰 때는 바로 코로 숨 쉬고 목으로 숨 쉬고 또 기관지를 통해서 폐로 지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응 부위는 어디가 될까요? 여기 가운데 손가락 맨 끝에 코부터 해서 여기 부분이 목 부분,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온 데가 가슴 부분이고 양쪽에 폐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볼펜으로 굴리거나 또는 손을, 손을 이용해서 살살 부드럽게 문질러 봐서 아픈 지점을 정확하게 찾아서 그 자리에다가 또 마사지도 해주시고 뜸도 뜨시고 서암봉도 붙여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마사지 해주는 거는 부드럽게, 세지 않게 강하지 않게 살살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기본 혈자리에도 뜸도 뜨시고 서암봉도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뜸 뜨는 방법이라던가 하는 거는 초보자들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요거 영상 올라간 다음에 링크로 또는 댓글로 별도로 뜸 뜨는 영상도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그 부분도 또 참고해 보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평상시에는 항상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시고, 아, 이런 것도 좀 귀찮고 힘들다 그러면은 볼펜 같은 거 있잖아요. 볼펜 같은 거 이용해서 살살 이렇게 천천히 세지 않게 마사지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왕이면 둥근 볼펜보다는 약간 각진 볼펜 있죠? 각진 볼펜을 이용해서 자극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엄지랑 검지가 아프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상응점은 네 번째 손가락의 끝부분이 되겠는데, 이 엄지, 검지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또 다리가 아프신 부분의 상응점에 해당되니까 오른쪽 고관절, 오른쪽 서혜부가 아프시니까 오른손의 새끼손가락 이 부분에서 상응점을 정확하게 잘 찾아주시고 여기를 또 마사지도 해주시고 서암봉도 붙이고 뜸도 떠주시면 좋겠다. 그 다음에 평상시에도 폐 기능이 안 좋다고 하셨으니까 폐는 바로 네 번째 손가락의 안쪽 능선에서 맨 끝에 관절. 또 그럼 왼손만 하느냐? 오른손도 같이 해주시면 좋죠. 오른손의 네 번째 손가락의 안쪽 능선에서 맨 끝에 관절, 폐자리. 그 다음에 또 아울러서 대장자리는 네 번째 손가락의 바깥쪽 라인에서 맨 끝에 관절, 또 마찬가지로 오른손에서도 네 번째 손가락의 손톱 측면에서 쭉 따라 내려오다가 맨 끝에 관절 있죠? 이 자리에다가도 마사지 해주시고 서암봉 붙여주셔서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도수치료 꾸준히 잘 받으시고요. 그리고 또 짬짬이 시간 내셔서 하루에 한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꾸준히 손 마사지 하셔서 더욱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 되시면 저희 행사가 삼월 십일일까지 하니까 오셔서 또 건강 상담도 받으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저희 그 제품들, <laughs> 꿀 제품, 또 매실 스틱, 예. 또 식후항 매실, 매실 스틱, 또 꿀, 꿀 스틱, 네, 꿀 스틱, 새롭게 제품 출시된 몸포신 또, 또, 또 드시게 되면, 또 구매도 하시게 되면 또 건강도 해주시고 더불어서 또 봉사단 운영에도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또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또 행사를 진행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태희님 더 건강하시고요. 시청자님들도 더 건강하세요. 우.